이제 불고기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.
불고기 양념을 재울 때는 손으로 하는 이유가 손의 온도가 불고기의 양념이 더 잘 스며들게 해서 잘 양념이 밴다고 해.
홀랜다이즈 소스는 버터랑 계란을 섞는 거기 때문에 조금씩 넣어야지, 안 그러면 분리가 나버려.
야, 근데 좀 잘 드는데?
물에다가 식초 한번 넣어주면 돼. 물이 팔팔 끓면 이렇게 동그랗게 회오리를 해주면 계란이 들어가면서 계란의 모양이 더 예쁘게 나올 수 있어.
내가 너보다 수랑 더 잘하는 것 같아.
아니, 냄비가 달라, 우리 쓰던 거랑. 그러면 에그 베네딕트에 들어가는 빵을 맨 후라이팬에 구워줄게. 숯불맛 난다, 여기서.
그치?
응.
응. 불고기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치, 그치, 그치.
진짜 맛있다.